어느 날 한 여인이 깊은 근심을 안고 스승을 찾아왔습니다. 얼굴에는 오랜 상처와 괴로움이 스쳐 지나간 흔적이 엿보였습니다. 스승님, 저는 남편과의 관계가 너무나 고통스럽습니다. 함께 지내는 매 순간이 괴로워 내 생에는 다시는 이 사람과 인연을 맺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아무리 마음을 다잡아도 미움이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이 고통을 어찌하면 좋습니까? 스승은 그녀의 말을 묵묵히 듣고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잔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남편과 다시 인연을 맺지 아니하려면 미워하는 마음도 사랑하는 마음도 다 두지 말고 오직 무심으로 대하라. 놀란 듯 되물었습니다. 스승님, 미움은 이해하겠습니다만 사랑하는 마음마저 내려놓으라 하시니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미워서 힘든 것이지 사랑이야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 스승은 잠시 미소 지으며 주변에 흐드러진 꽃잎 하나를 집어들었습니다. 이 꽃을 보아라. 피어날 때는 아름답지만 지고 나면 흔적 없이 사라지지. 사랑도 미움도 이와 같다. 어느 쪽이든 마음에 붙잡으면 그것이 인연을 다시 잇게 하느니라. 미워하면 그 미움이 너를 다시 끌어당기고 사랑에 집착하면 그 사랑 또한 너를 묶어둔다. 진정 인연을 놓고 싶다면 사랑도 미움도 내려놓고 다만 무심으로 바라보아라. 무심이란 무관심이 아니니라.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상황을 그댄 그대로 바라보는 마음이니 그 마음만이 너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여인은 고개를 숙이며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하지만 스승님, 함께 지내다 보면 어느새 미움이 치밀어 오릅니다. 무심으로 대하려 해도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마음을 다스릴 수 있습니까? 스승은 잔잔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이 올라올 때마다 숨을 깊이 쉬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되뇌어라. 이 미움이 또 다른 인연을 잇게 하지 않기를. 그리고 그 사람을 볼 때마다 그저 하나의 인연이 지나가는 것이라 생각하거라.
파도가 일어도 바다는 본래의 넓음을 취한 듯 너의 본래 마음 또한 고요함을 잃지 않는다. 감정은 구름과 같아 스쳐 지나가게 두어라. 여인은 눈가에 맺힌 눈물을 닦으며 다짐하듯 말했습니다. 스승님, 이제야 알겠습니다. 미움으로 이 인연을 끊을 수 없음을요. 무심으로 바라보며 더는 마음을 얽매이지 않겠습니다. 스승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덧붙였습니다. 그렇다. 인연은 마음에서 시작되고 마음에서 끝난다. 미움으로 인연을 끊으려 하면 그것이 다시 너를 묶고 무심으로 바라보면 자연히 풀리게 된다. 모든 것은 결국 너의 마음에 달려있느니라. 인연을 맑게 하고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세 가지 실천법을 소개합니다. 첫째, 감정이 올라올 때 숨을 고르고 바라보세요. 누군가에 대한 미움이나 집착이 생길 때 이렇게 해보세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내쉬며 마음속으로 이 감정도 스쳐 지나가는 구름일 뿐 되누세요. 감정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다만 바라보세요. 그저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차츰 고요해집니다. 둘째, 관계 속에서 무심을 연습하세요. 만나기 싫은 사람을 마주해야 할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인연도 결국 지나갈 것인데 왜 내가 붙잡으려 하는가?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은 어디에 매여 있는가? 무심은 무관심이 아닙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마음입니다. 셋째, 매일 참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하루를 마무리할 때 조용히 앉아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나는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았는가? 마음을 불편하게 한 인연에 집착하지는 않았는가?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대도 나처럼 괴로움을 안고 있겠지. 나 또한 이 마음을 놓겠다. 이 작은 연습이 마음의 짐을 내려놓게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인연은 억지로 끊으려 할수록 더 깊게 얽히고 그저 무심히 바라볼 때 자연히 풀립니다. 미움도 사랑도 붙잡지 않으면 마음은 하늘처럼 넓어지고 평온해집니다.
그 평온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찾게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마음을 붙잡는 대신 놓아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길 끝에서 당신은 더 가벼운 마음과 맑은 인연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